안녕하십니까, 뚱주아빠입니다. 오늘 unboxing할 제품은 고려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Korea MBA 2022 웰컴 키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면에는 Korea University Business 고려대학교 경영대학 영어로 쓰여 있고요. 단과대학 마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unboxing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백이고요. 박스. 네, 이제 각각 구성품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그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00ml 스테인리스 컵이고요. 열면 고려대학교 로고가 예쁘게 있는 머그컵입니다. 뚜껑이 있어서 음료를 마실 때 흘리지 않고 마실 수 있습니다. 박스 앞에 구성품이 쓰여 있는데요. 볼펜, 노트, 포스트잇, 그리고 명함집이 있습니다. MBA 생활을 하면서 명함을 주고받을 일이 많기 때문에 유용한 welcome kit인 것 같습니다. 경영대학 로고가 있는 포스트잇, 볼펜은 무난하게 백색이고 노트, 경영대학 로고가 있고요. 명함집, Korea University Business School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명함집이 중요한 게 장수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한 30장 이상 현금 넣어 다니실 수 있고 이쪽에 카드도 넣으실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선 충전기를 연결할 케이블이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고요. USB 단자를 꼽으면 되고요. 무선 충전 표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핸드폰이나 무선 이어폰들 올려놓으시면 되고 마우스는 여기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저는 마우스 패드가 무거울 줄 알았는데 엄청 가볍고요. 바닥에 놓아도 잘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 이상으로 고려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Korea MBA KMBA 2022 웰컴키트 unboxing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